자, 오월 십일일 저희 또 목요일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버님들은 폼 롤러가 준비되어 있죠. 그리고 또 어머님들은 물병하고 밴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 남자들은 나이가 먹을수록 뭐 근육이 빠지긴 하지만 스트레칭, 유연성 운동을 많이 해야 된다. 그렇죠? 그리고 어머님들은 또 우리 여성들은 근력 운동을 많이 해줘야 된다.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각 성비에 따른 호르몬 분비에 의한 근육 발달 또는 근육 퇴화의 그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통상적으로 그렇게 이제 이론적인 얘기를 하는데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틀린 얘기는 아니고, 그리고 이제 아무리 남성들이라고 해도 남성 호르몬이 많이 나온다 해도 근육, 근력 운동을 안 하면 근육이 빠지는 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활, 걸어서 생활을 해도 운동을 하긴 하지만 아마 병원 오래 누워보셨던 분들 아니면 깁스를 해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렇죠? 근육이 얼마나 빨리 빠지는지. 그래서 약간 그런 거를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오늘 운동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이제 뭐 스트레칭을 같이 다 하긴 했지만 일단 우리 어머님들 먼저 이제 운동을 할 건데 스쿼트 배웠죠? 스쿼트. 그래서 스쿼트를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스쿼트 다 같이 한번 해보는데 힘들면 의자에 앉았다 일어났다로 대체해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하셔도 되고, 그렇죠? 그래서 항상, 항상 말씀드리지만 스쿼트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발 간격, 그 다음에 앞뒤, 그렇죠? 어깨 넓이에서 발 앞뒤 간격 잘 보고 발 틀어진 각도 먼저 보고, 그렇죠? 그 다음에 자세 잡고 앉는데, 앉을 때 허리를 너무 이렇게 빼서 앉으려고 하지 마시고 요추, 배는 그냥 놔두고 상체는 그냥 놔두고 고관절하고 무릎만 보는 거예요. 얘만 심플하게 뒤에 변기에 앉는다 생각하고 약간 체중이 뒤쪽으로 빠지겠죠? 그럼 어떻게 손 앞으로 뻗어서 살짝만 앉아주는 거죠. 그러면 엉덩이에 힘이 딱 들어간다 생각하게. 그리고 다시 일어납니다. 또 둘, 호흡은 언제예요? 올라올 때 후, 셋, 후, 그렇죠. 넷, 후. 자, 계속 해보세요. 열다섯 번 한번 해볼게요. 어, 요 정도 괜찮아요? 어, 하세요, 하세요. 계속해요. 하면서, 하면서, 하면서. 그렇죠. 그렇죠. 조금 더 앉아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무릎이 아픈 거는 앉으면서 얘 먼저 구부리지 말고, 봐봐요. 찰나에 얘를 먼저 쓰지 말고 얘를 먼저 쓰. 어, 엉덩이 힘 줘. 엉덩이를 먼저 다시. 엉, 힘 먼저. 힘 먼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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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중이 발바닥이 살짝 이렇게 들리게 한번 체중을 붙여요. 무게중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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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버님들 누워보세요. 등 대고 누우세요. 누워요? 네. 구부리세요. 어, 그렇게. 자, 보세요. 저를 다리가 안쪽으로 들어오게. 다리가 안쪽으로 오게. 그게 제, 제가 보이잖아요. 돌아 누우세요. 머리가 저 의자 쪽으로. 머리가 의자 쪽으로. 이게 저 제가 보이죠. 아니야, 조금 이따 푸시업 조금 이따 할 거예요. 스쿼트 두 번 더 해야죠. 열다섯 번씩 삼 세트 해야죠. 그렇죠. 자, 폼 롤러를 목에 베시는데 우리 목도 이 몸 쪽은 가까운 최대한 등에 가깝게 최대한 밀어서 최대한 밀어서. 그렇죠. 그 상태에서 턱을 살짝 들어서 뒤통수 살짝 넘어가게. 자, 거기서 도리도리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오른쪽 천천히 보고 왼쪽 천천히 보고. 그렇죠. 뭐가 탁탁 걸리죠. 그래서 폼 롤러는 이렇게 내 몸 체중을 이용해서 스트레칭도 해주고 마사지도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편안하네요.
그래서 이 폼 롤러는 뭐 지금 이 사이즈가 원래 일반적인 사이즈고 요거보다 더 얇은 것도 있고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천천히. 자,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이렇게 도리도리 하시면서 들으세요. 폼 롤러를 위치를 조금씩 바꿔줘요. 저 제가 보이시죠? 자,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여기서 한 마디, 또 요만큼 밀어서 또 한 마디, 요만큼 밀어서 한 마디. 천천히 조금씩 움직이시면서 하시면 돼요. 열다섯 개. 골반을 이렇게 펴보세요. 또 배에 힘 주고 배에 이렇게. 무릎을 여기에 다리를 아니 다리를 좀 더 이렇게. 두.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한 세트 남았잖아요. 우리 허리 환자들, 허리 환자들 조금 이제 액티브한 운동 하나만 해볼까요?
두 세트.
물병 하나 들어. 네. 발을 이렇게 간격을 이렇게 런지 하듯이. 그 뒷발, 뒷발 보세요. 뒷발을 이렇게 뒤꿈치를 들었죠. 발 틀어지면 안 돼. 그렇지. 자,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허리가 이렇게 제껴지면 안 돼. 네. 그리고 뒷발에도 체중이 실려 있어야 돼. 너무 이 뒷발, 앞발에만 체중을 실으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자, 여기서 그대로 뒷무릎을 접으시는 거예요. 뒷무릎을 접으면서 얘는 왼쪽을 보는 거예요. 지금 시선도 같이 돌아가. 다시, 다시 올라와. 살짝만 앉으면서, 살짝만 앉으면서 팔 서로 안 구부러지게. 또 이렇게 올라와. 자, 해보세요.
힘이 없.
쉽지 않아요? 아, 매트에서 하세요. 매트에서. 신발을 안 신었기 때문에 어, 쿠션이 있으면, 쿠션이 있는 게 오히려 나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세요. 저 멀리서 보이시죠? 발을 일자로 하려고 하지 말고 대각선으로.
음.
대각선으로. 그렇죠. 그럼 좀 더 안정감이 생기죠. 그렇죠. 자, 앞 세 분은 다시 스쿼트. 마지막 삼 세트.
했는데 세 번 했, 세 번 했어요.
두 세트 했어요. 세 개 다 했어?
네.
예, 예.
누우세요.
저도 허리 아픈데.
어리?
누워요?
아니, 요거 해요. 그리고 요거 같이.
그래, 허리가 아파서 다, 다
발 좀만 더 앞으로. 좀. 발 간격을 이렇게 내가 평소에 걷던 어.
병원에 걸어갔다 왔더니 진짜 가려 먹었어.
여기서 그러면 다리가 지금 아프면 앉지 말고 여기서 얘만 이렇게. 자, 또 그렇죠. 그 무릎을 자, 여기 팔 구부러지면 안 돼. 여기서 얘를 구부려 주면서 앉으면서 돌려. 앉으면서 또 일어나고 이 팔 계속 펴줘요. 펴서 돌아갈 수 있는 거. 펴서 돌아갈 수 있는 거. 그렇지. 자, 앞무릎을 자꾸 구부리려고 하면 이 앞무릎에 체중이 너무 많이 실리면 여기 무릎이 아파요. 이 얘만 살짝만 앉아주라.
얘만요?
그렇죠. 얘. 음.
얘만 구부리고 얘는 뻗, 뻗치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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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게 안 되는데.
많이 안 돌아도 돼요. 어, 보세요. 요만큼만 돌아가도 상관없어요.
아,
어디 누워보세요. 등 대고 누워. 무릎 앞. 자, 그래서 다리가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 드는 거.
아유, 이렇게 안 아픈 데가 없어. 다 아픈데.
그렇지. 자, 최대한 많이 들으려고 하셔야 돼요.
다 아파요. 아유.
그렇지? 그렇지. 밀어 올릴 때, 자, 저 보시면서 하세요. 위로 밀려고 하지 말고 엉덩이가 이렇게 위로 뜬다 생각하셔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자, 아버님들은 폼 롤러를 주무시면 안 돼요. 일어나셔야 돼요. 자, 폼 롤러를 보세요.
성배 자는구나.
요렇게 요 겨드랑이 있죠? 우리 뭐 이렇게 기댈 때 이러고 기대잖아요. 그래서 요 등까지 한번 기대 볼게요. 그렇죠. 어깨 아래, 어깨 아래, 어깨 아래로. 자, 거기서 팔을 요렇게 포개서 뒤로 쭉 넘겨. 더 무릎 접으세요. 무릎 접고 더 올라오세요. 더 밀고 올라오세요. 더 밀고 올라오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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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라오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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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그렇지. 더 밀고 올라오셔야 돼요. 더 밀고 올라. 폼 롤러가 여기에 놔야 돼. 약간 일어나. 그러면 여기서 더 일어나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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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안 오죠?
됐어.
어, 이거 아파.
어, 오케이, 그, 그렇죠. 자, 넘겼다가 너무 오래 있으면 혈압 올라가니까 내려와. 다시. 후, 앞에 고개 살짝 들었다가 또 둘. 자, 얘는 열 번만 할게요. 자, 누워보세요. 다리를 살짝 벌려, 무릎을 접어서. 일어나 볼 거예요. 어디까지? 다리 사이로 물병이 올 때까지. 후 내뱉으면서 윗몸 일으키기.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그렇죠. 열다섯 개만 해볼게요. 많이 안 일어나셔도 돼요. 요거 할 때, 요거 할 때 턱을 이렇게 붙이려고 하지 말고 시선은 여기 천장 보세요. 천장 보면서 후 팔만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성배, 성배 등에다 내려, 등에다가.
그렇지. 뜨게 됐어 지금.
안 됐지? 난 했어, 열 번.
자, 넘어갈 때는 넘어갈 때는 고개
너무 많이 하는 것도 안 좋아.
힘을 빼고 머리 무게를 그냥 늘려준다는 느낌. 그렇지. 그렇지. 자, 조금만 더 올라가 보실게요. 여기서 뒤로 밀어서 십 센티미터 정도만 더 밀어.
땀이 다 나네, 땀이 다.
그래, 보냈어요?
땀이 나죠, 이제.
아이고, 힘들다.
그렇죠. 약간 운동이 되죠.
땀이 안 나는데 땀이 다 나네.
아우, 목 아파. 아우, 목 아파.
어, 목이 아파.
목이 엄청.
<laughs> 목을 자꾸 붙이려고 해서 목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목이 너무 아파.
배에 힘 좀 들어가, 배에 힘 좀 들어가셨어요? 이제? 배에 힘 좀 들어갔어요? 그럼 이제 뒤집어서 푸시업. 배에 힘 딱 들어갔으면 그 배에 힘 들어간 거 그 느낌 그대로 이제 푸시업 하시면 돼요. 그렇지.
아유,
푸시업. 자, 보세요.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이제. 얘를 요렇게. 아마 무릎이 아프셔도 요렇게 잠깐 무릎 꿇고 계시는 거는 폼 롤러를 요렇게 짚어. 무릎 꿇고. 이거 무릎 꿇을 때, 무릎 꿇을 때 보세요. 발을 이렇게 세우면 무릎이 아파요. 요렇게 내리세요.
그거 안 해.
자, 엉덩이는 놔두고, 엉덩이는 놔두고 팔만 밀어. 자, 팔만 밀어. 팔만. 팔만 밀어. 팔 쭉. 그렇죠. 그렇죠. 다시 당겨, 당겨 올리세요. 당겨 올렸다가, 또 당겨 올렸다가, 또 밀어.
왜 물어본 거야?
다시 당겨. 이렇게 열 번, 열 번.
나 이거 수술했는데 그래서 안 돼.
그러면
저쪽은 수술했어, 힘들어.
수술을 하셨으면 엉덩이를 이렇게 이렇게 앉아보세요. 살짝만 펴고 여기서 손을 이렇게 딱 짚게. 요렇게만, 요만큼만 밀어요. 그렇죠. 그만큼만. 그렇죠. 수술을 해서, 수술을 해서 유연성을 만들려면 요 정도 강도로 밀어주는 운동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유연성이 좋아져요. 그렇지. 생각이죠. 그러니까 뒷무릎을 먼저 주도적으로 접어준다 생각해야 따라 접혀요.
주인이고 얘가
그렇지. 그렇지.
오른발이 나갔을 때는 왼쪽으로 가요?
반대로.
오른발이
발 나가는 쪽 바깥으로, 발 나가는 쪽 바깥으로 나가. 아니, 일로 돌아요. 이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른발이 나갔을 때 왼발이 나갔을 때는.
그렇지. 네. 천천히. 이 앞에까지, 이렇게 앞에까지 넘어오셔야 돼요. 그렇지. 또 뒤로 넘기고. 뭐 있죠?
일부러 저거 힘 풀리겠다. 여기, 여기.
네. 이게 뒤로 넘어갈 때 아프면 등 근육이 타이트해서 그런 거고, 앞으로 넘어올 때 아프면 여기 가슴 근육이 타이트해서 아픈 거예요.
음.
근데 보통은 둘 다 아파요.
여기서 한 발만 접어서 한 발만 쭉 펴, 뻗어보세요. 뻗어서 여기 살짝만 들어보세요. 그 요 허벅지 안쪽까지 들어가죠. 다시 천천히 내리고. 둘. 그렇지. 이렇게 열다섯 번, 열다섯 번. 땀나죠?
아, 배에 힘을 주니까 하겠습니다.
자, 일어나세요.
빨리 하면
한 발 이렇게 천천히 들어요. 들어서 열어서 다시 집어넣어. 둘. 그렇죠. 셋. 열 번 하고 또 바꿔서 발 바꿔서 열 번 하고 거울에 내 모습만 딱 보면서 집중하시면 돼요. 그렇지. 그렇지. 자, 두 분은 <laughs> 이렇게, 아니 물병 드세요. 물병을 이렇게 일자로 가슴 펴고, 자, 내 눈높이까지 이렇게 들어주세요. 또 천천히 내려주세요. 그렇지. 둘. 그렇죠. 여기 힘 들어가죠. 어깨 힘.
이쪽도 너무 많이 가시네.
바꿨어요?
알아서 맞지.
이것도 열다섯 개 했어.
네.
세 세트.
네. 네. 팔을 너무 짚지 말고 쭉 뻗으세요. 그렇지. 그렇지. 아니, 다 하셨어요? 다 했어요. 그리고 뒤로 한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그래서 한 발을 뒤꿈치, 한 발을 발 바꿔, 한 발 뒤꿈치에다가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그렇지. 내릴 때 확 내리지 말고 버텨주면서. 그렇지. 요거 발 넘어갈 때 고관절이 골반을 이렇게 열어준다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야 돼요. 그렇지. 뭐 편한 대로 하세요. 자, 뒤로 배영. 그렇죠. 배영. 그렇지. 제가 치워줄 그냥 하세요. 제가 치워줄게요. 그렇죠. 배영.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삼십 번,
하셨어요?
열다섯 번, 삼십 번 했어요.
내려놓고 쉬, 물 드셔도 돼요. 앉아서.
아시겠죠? 그래서 발을 하나, 둘, 셋, 안쪽까지 했어. 그렇지. 열 번 하고 또 발. 이반 가만히 놔둬요.
네.
비근 이반 놔둬요. 예. 목 이반 잡아, 잡아, 잡아놓고.
네. 아, 이거 제일 숨
자, 두 분도 어깨 아프시죠? 두 분도 요거 아까 우리 아버님 마지막에 한 거 있죠? 요거. 겨드랑이 껴서 옆으로 누운 거.
못 봤어.
한번 팔 겨드랑이 한번 껴서 누워. 옆으로. 요. 완전히 어깨 봐봐요. 일자. 그렇죠. 야, 앞으로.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음. 이게 사실 아프면 안 돼요. 안 아파야지 정상이에요, 사실. 근데 여기에도 뭐가 근육이 있고 여기도 뭐가 있죠.
네.
얼마나 되셨나요?
이 년째.
음, 그러면 아파도 해야 돼. 뭐 끊어질 정도로 힘을 쓸 정도는 아니어도 해주시죠.
시술했어, 시술? 시술, 수술했어요.
고개는 이마는 왜 안 떼세요? 이마는 왜 안 떼냐고.
뭐, 이거.
자, 오늘 시간 이렇게 됐는데 하여튼 오늘 운동하신 거 많이 고생들 하셨고 기억하고 또 기억하셔야 돼요.
네.
자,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